조류가 없어. 정조야, 정조 지금. 입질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입질이 왔어요.
확실한 입질이 왔어요. 근데 이게 뭔지는, 와, 이거 뭐지?
뭔가요?
뱅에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옆으로 째는 게. 나는 입질을 받았는데 따따해요.
<laughs> 따따해요?
<laughs> 그것은 보아야 합니다. 어? 터졌어. 갔어요. <laughs>
목줄 나왔는데? 뱅인데?
갔어요.
초반부터 잘한다.
자, 입질을 받았는데 갔어요. 동조를 못 시키겠네, 이놈의 바람 때문에. 왔다.
와, 뭐야.
<laughs> 그님이다, 그님.
부시리님인가요?
일어서서 하세요. <laughs> 아이, 잘한다. 그님이 오셨, 먹어보라.
부시리님인가?
부시리님.
부시리 치고 밖으로 안 째는데?
쫙 가져가던 게. 천천히 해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부시리 아닌 것 같다. 뜰채 주세요.
뒤에 있어요. 일단 대급박을 띄우세요.
어우, 새끼 박으려고 한다.
뱅이 확실해요? 거기 떠 있었나?
떠있어, 떠있어.
왜 이렇게 여유를 줘? 쎄 감어.
뱅에다.
뱅이는 맞아. 야, 그거 너무 여유 준다, 너. 찌가 저렇게 멀리 있는데.
꼬라 박아.
대를 들어.
터져.
안 터진다.
힘을 빼야지.
그거 봐.
아이씨!
찌하고 이 대급 택이랑 낚싯대 하나 정도를 항상 유지해야 돼. 너 너무 길어.
뱅이야, 뱅에.
그러니까 내가 너무 여유를 주지 말라 가잖아.
아, 다 올렸는데, 씨, 그게 터지네.
빠진 거야, 터진 거야?
터졌어. 1.7로 한번 올려보가서. 얼굴은 봤는데, 목줄이 1.5라 좀 공을 들인다고 드린 게 더 독이 됐나 봅니다. 열받아서 지금 1.7로 목줄을 올리고 있어요. 지금 들어온 지 1시간 만에 받은 입질인데 허무합니다. 허무해.
와.
뭐야?
<laughs> 힘쓰자마자 그래.
<laughs> 목줄 올려야지.
<laughs> 우와.
얘 왜 이래? 아씨. 아, 진짜, 씨.
왜? 시리님 묻었어? 못 떨어졌는데?
아, 빠졌어. 아, 가지가지 하네, 씨.
뱅이 같아? 뱅이 같아?
어. 아, 릴이 중간에 엉겼어. 아, 나 오늘 무슨 날인가? 씨. 빡치네.
바람 때문에 너무 밀린다. 내가 위에. 왔어.
맞어.
그래, 이렇게 와야 돼. 저쪽 라인에서는. 던지질 못하니까 이지랄이지. <laughs>
<laughs> 큰가요?
30은 되지 않을까요? 그래, 이렇게 와야지.
뜰채를 사용하십시오.
뭐 30 정도를 뜰채.
나 30 뜰채 써.
딱 30 되겠다. 그래, 이렇게 와야 돼. 저까지 못 던지니까 지금 안 되잖아, 연결이. 이렇게 딱 가져가야지 편하게 낚시를 하는데 저까지 던질 수가 없어요, 밑밥을. 찌는 던지겠는데. <laughs> 안녕. 떠 있었어?
또 있었지? 또 있다니까, 그러니까.
한 2m?
바람 불면 밑밥 못 친다.
에헤, 또 가네, 또 가.
뭐 하노?
가버렸다.
자.
<laughs>
<laughs> 우리 오늘 뭐 덤앤더머 하는 거야, 둘이?
요런 또 재밌는. 자, 갔고요.
참 재밌네, 씨.
지금이다. 그래, 잘 들어갔어. 이 밑밥을 빨리 넣어야 돼. 이 씨부라. 와, 이 누렁이들은 뭐냐, 이거. 따치 새끼들인가? 왔어. 아, 신난다. <laughs> 방금 지금 봤지? <laughs> 아, 신난다. 이래야 되거든. 저 들어가면 바로 오잖아. 아, 신난다.
<laughs> 병신 같아.
<laughs> 아니, 이거 보러 오는데 저까지 못 던지니까. 이렇게 작은 애들도 이렇게 다니는데. 응? 우와, 얼마나 좋아.
<laughs>
이거 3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나 진짜 밉다다.
야, 오늘 재밌다.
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야, 우리 오늘 가져갈 고기가 없는 것 같아. 잡은 정적 방송인데?
없는데? <laughs>
재밌다.
야, 줄이 덤앤더머 제대로 찍고 있네.
<laughs> 봤지, 방금 줄 나가는 거 이래야지.
피곤하네, 오늘 낚시.
<laughs> 괜찮아, 또 잡으면 돼.
<laughs>
<laughs> 그래, 이렇게 줄이 자르르르 나가야지. 어? 아, 바람 때문에 고기가 없는 게 아니야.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로낚시 주인장입니다. 오늘 누님과 같이 월요일 정기 출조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현재 내린 곳은 우도의 직벽이라는 곳이고요. 기존의 영상에서 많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장소입니다. 오늘 운 좋게 이곳 자리가 비어있는 걸 확인하고 예약을 하고 이 자리에 내렸는데 오후반으로 내렸는데요. 지금 12시 반에 하선해서 3시가 돼갑니다. 거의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바람이 지금 너무 심하게 들어와서 채비 원하는 포인트까지 지금 채비 투척이 좀 힘든 상황인 거고, 밑밥 동조가 전혀 되질 않고 있어서 큰 재미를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요즘 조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우도도 그렇고 협섬이나 지귀도도 그렇고 예전보다는 수온도 많이 내려가서 고기 활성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 우도 직벽 같은 경우에도 마리수라든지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 현재 조류발을 조금 타는 부분인데 앞에는 조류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약간 장거리 캐스팅해서 물꼬를 태워야 되는데 맞아오는 남서풍 그리고 북서풍 때문에 크게 돌아 들어오는 바람 때문에 채비 투척이라든지 밑밥 동조가 전혀 잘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 타이밍에 맞춰서 캐스팅을 했을 때는 또 포인트에 잘 떨어졌을 때는 한두 번 정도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원하는 메이커, 사자죠. 메이커는 아직 잡아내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철수가 5시 40분입니다. 마리수보다는 마리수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방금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장난치다가 3자도 몇 마리 빠치고 터치고 했는데 좀 큰 사이즈들을 잡아낼 수 있도록 오늘 목표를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포인트 환경이 그렇게 뭐 녹록하진 않지만 맞춰서 또 해봐야겠죠. 자, 한 2시간 반, 한 3시간 좀 안 남았는데 2시간 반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뒷정리 하려면은요. 메이크 한번 볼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멘트 했어. <laughs>
고기는 다 놓치고 이 미친이야.
잡으면 되지. <laughs> 자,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캐스팅이 우연히 잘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 밑밥 동조가 전혀 안 되는 상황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밑밥을 치기 위해서, 캐스팅하기 위해서 바람이 좀 죽었을 때 그 타이밍을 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인가? 아닌데. <laughs> 지금인가? 아, 가다가 떨어져. <laughs> 찌가 나이키야, 씨. 오, 이놈의 바람. 왔어.
뭐 던지자마자 오노.
그래, 이렇게 떠 있다니까, 애들. 동조만 되면.
좀 되나요?
요거 사이즈가 그래도 3자는 되겠다. 자, 요런 식으로 포인트에만 잘 들어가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이번엔 좀 올리자, 씨. <laughs>
던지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번에는 좀 올립시다.
이봐, 이런 애들이 그냥 기본인데.
들라고? 떠라이.
우와! 배달왔습니다. 자, 이제 너는 이 새끼야, 이제. <laughs> 어?
<laughs> 이를 가라.
자, 요 정도 30 정도 되는 애들이 지금 주로 활성도가 좋은 일반 벵에돔이 아닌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포인트, 원하는 포인트에만 들어가면은 바로바로 떠서 물고 대략 한 1.5m에서 2m권에서 동조만 되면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발 앞에는 들어오는 조류이기 때문에 입질 받기가 상당히 줄이 말리고 쉽지가 않아요. 바람이 오늘 관건이긴 한데 요런 애들 뭐 목표 대상은 아니지만 뭐 요런 거라도 자주 물어주면 재밌긴 하겠죠. 간간히 섞여있는 메이커를 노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바짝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도 벵에돔입니다. 입질인가요? 그렇지.
잘한다.
바늘이 살짝 커지니까 얘네들이 이물감이 있는데 뭐냐 너는. <laughs> 벵에돔 작네.
뭐야?
제트스키를 타고 오네. 그래, 이제 이렇게 온다고 움직이기만 하면.
왜 목줄 타나? 왜 내 건 안 물지?
방생.
어씨.
<laughs>
뭐지? 뭐지? 부실인가? 드랙 너무 푸는데?
아닌데, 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 뜰채 생각하지 말고.
드랙 왜 이렇게 풀지? 아씨, 터졌다.
또 터졌냐? 뭐하니 너?
아씨.
<laughs>
돌겠네, 오늘. 아, 나 진짜, 씨.
어디서 나갔어?
원줄에서 나왔어. 아, 나 찌는 있다. 목줄 나왔어, 목줄.
떠서 물었어.
떠서 물었어. 밑밥 치고 있는데,
뱅에 같은데?
아, 빡쳐, 오늘. 아씨, 뭐, 날인가?
바늘 키워. 바늘 안 타 지금.
나 바늘 커, 5호야, 지금.
더 키워.
아씨, 오늘 진짜 빡치네. 아우, 바람. 아, 오늘 빡이 치는 날이네.
야, 이거 참 오늘 낚시가 어렵네. 바람 때문에. 오늘 바람만 아니면 다대기 각인데.
그러니까.
아이, 뭐야.
<laughs> 이거는 부실이지. <laughs> 야, 이거는 부실이지. 먹어보라. 아닐 수도 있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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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얘 먹으면, 이거 뱅이, 뱅이 같다? 큰데? 사이즈 괜찮아 보여. 잘 버텨. LB 주지 말고. F때 이길 수 있어. 더 올려, 더. 더 올려, 더. 너무 여유 준다, 지금. 더 감아버려. 믿어, 믿어, 목줄을. 감으라니까. 목줄 탄다고. 뜰채는 나중에 힘 빼고 해도 돼. 뱅에다. 이 사이즈 된다. 나, 뱅에, 됐어, 됐어, 됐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거봐. 뱅에라니까, 이거. 야야야야, 어디가. <laughs> 됐어, 됐어. 사자다. 으아.
아, 열받아, 씨.
빵 봐라, 빵, 씨.
와, 이 새끼들.
빵 봐라. 사고 쳤다. 열받았다.
아, 열받아, 씨.
<laughs> 야, 똥구리야? 길거리 빵 봐라.
길거리가 빵이 뭐 이래. 와, 씨, 미쳤다.
우와.
이러니까 다 터져나가지. 야, 아까 다 터져나간 게 얘네들이네. 아, 드랙 쌀벌하게 풀리길래 나는 뭔가 했더만.
나 부실인 줄 알았다. <laughs>
부실이가 아니었어. 사자 잡았습니다. 아, 오늘 진짜 낚시 안 됐었는데 이 녀석이 하늘 풀어주네요. 와, 빵이 처음 동그란 줄 알았어요. 이런 애들이 줄 다 터트려요. 1.5 들이대서는 답이 없어, 지금. 제가 목줄 2호 쓰고 있거든요. 2호로 겨우 올렸어요. 1.75도 다 터져나오고. 와, 한 풀었다. 다시 한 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뒤졌어, 씨, 짱생들. 열받아 죽는 줄 알았네, 씨. 와, 진짜 오늘 바람만 받쳐줬으면 진짜 다 떼기 각이다.
바람 아니어서 오늘 다 대기라니까?
응.
고기 있어, 지금. 이 어려운 여건에서도 지금 입질을 받아내는데 더 받을 수가 있지.
처음에 도착해가지고 목줄 1.5로 입질을 받았는데 얼굴 다 봤어요. 여기 얼굴 다 봤는데 한 저 정도 사이즈 된 녀석이었는데 발 앞에서 그냥 터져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목줄 1.75로 키워가지고 입질을 또 받았는데 힘쓰다가 저 앞에서 박아서 터져나가고, 지금 목줄이 다 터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바늘도 키우고 목줄도 2호로 올리고 해서 저 녀석 지금 겨우 잡은 거예요. 계속 터져나와서 농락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몹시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좋습니다. <laughs> 급방급. <laughs> 사람이 이렇게 간사해. 근데 진짜 빵이 장난이 아니에요. 사이즈 대비 빵이 너무 좋으니까 한번 내려박을 때 힘을 견디지 못해서 일반 벵에돔 빵인데 긴 꼬리라 목줄이 세지 않으면 답이 없을 것 같아. 아, 기분 좋다. 다시 또 노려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람만 제대로 받쳐주면 진짜 완전 다대기 각인 것 같아요. 고기는 많아요. 지금 고기는 많이 붙었는데 바람 때문에 원줄 정렬이 전혀 안 되니까 입질이 오는 걸 몰라. 줄이 이렇게 늘어져 있으니까. 바람이 살짝 죽었을 때 원줄 정렬만 되면 고기도 떠 있는 거고, 지금 떠 있는 상태고 이러니까 고기 잡기 딱 좋은데 바람이 너무 안 도와주네요. 그래도 힘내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씨, 완전 빡쳤었는데, 씨. 좀 살 것 같네, 씨.
틀렸어?
응. 1.75도 터져 나가니까 짜증 빵 나. <laughs> 어?
몇 호로 묶었냐? 몇 호로 묶었어?
지금 2호야, 저거.
<laughs> 아, 바람아, 좀.
뭐고?
어서.
벽치겠어? <laughs>
나는 돌돔 잡는 사람이다.
2월.
<laughs>
<laughs> 아싸!
왔어. 널 잡는다. 천천히 해.
일로 와.
잘한다, 잘한다.
새끼, 내 목줄. 2호라 했지? 뭐야? 뭐 두 마리야?
뱅이 맞는 것 같은데? 어?
뭐 두 마리야?
따치네. <laughs>
옆에 벵에돔 한 마리 따라왔었는데 뭐지? 봤는데.
처음에 내가 입질 받아서 터트린 애도 다른 애가 아니라 뱅이였네.
다 뱅이었어, 우리 터트린 거. 네, 오늘 우도 직벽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한 타임 제대로 입질 온 타이밍이 있긴 했습니다. 근데 바람이 안 도와줘서 마릿수로 뽑지는 못했고요. 고기는 우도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애들이 체급이 상당합니다. 지금 다 터트린 것만 봐도 어마어마한 애들이 많이 붙었어요. 발 앞에 부시리들이 돌아다니는데 조류 방향이 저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 나갈 때 물골 태우면 와다닥 와다닥 가져가는 시원한 입질을 보였습니다. 목줄도 크게 타지 않는 것 같았고, 그래서 걸기는 많이 걸었는데 다 터뜨렸죠. 그래서 지금 잡은 거는 사자 한 마리랑 동생이 짬바리도 몇 마리. <laughs> 그렇게 좀 아쉬운 조과지만 오늘 바람이 너무 안 도와줘서 어쩔 수 없었어요. 우도 한번 달려보실 계획이 있으신 분은 한번 달려봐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바람이 오케이 되는 날에 <laughs> 바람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뒷청소 물청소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고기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고기 슬슬 시작되니까 많이들 달리시면은 앞으로 좀 큰 재미 볼 것 같습니다. 많이들 다니세요. 안녕.
아, 그래도 좀 아쉽다. 터트려 본 게 초반부터 아예 세게 해버릴걸.